네, 안녕하세요. 오늘 힘의 증명의 컨텐츠가 개방이 됐죠? 개방이 돼서 이러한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 주마다 열릴 건데 간단하게 어떤 캐릭터가 좋은지 이야기하겠습니다. 힘의 증명 컨텐츠는 일회용 컨텐츠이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깰 이유는 없다는 거 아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일 단계에서는 충돌 캐릭터를 쓰는 게 원래는 어, 기믹인데 레벨이 낮기 때문에 뭘 써도 상관없는데, 일단 충돌 캐릭터가 있으면 어, 라비엘이라든가 유성단 캐릭터가 있으면 충돌 캐릭터 쓰면 되고, 없다면 일에서 오까지는 물리 실드를 갈고 있습니다. 예, 물리 실드가 있기 때문에 마법 데미지 캐릭터를 다 들고 가면 됩니다. 그 다음 육에서 십은 마법 실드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법 실드를 들고 있기 때문에 물리 캐릭터 다 넣으면 깨질 겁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깨면 되고, 이 단계의 경우에는 일에서 오까지 또 기믹이 똑같거든요. 여기서는 관통 데미지, 관통 데미지를 많이 때릴 수 있는 캐릭터 쓰는 게 맞는데, 현재 레벨이 여기 낮기 때문에 아무거나 쓰셔도 될 겁니다. 그래서 굳이 뭐 키아라든가 뭐 아가타, 뭐 하영, 지영 이런 거 없이도 그냥 사십짜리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쓰셔도 깰 수 있는데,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 육에서 십까지 이 단계의 경우에는 그냥 범위 딜러를 넣으시면 됩니다. 범위 딜러를 쓸 수 있는 캐릭터 엄청 많죠. 뭐 사만다도 있고, 뭐 라비엘도 있고, 루바타도 있고, 아니면 검난나, 크바레 다 좋죠. 다 좋기 때문에 범위 있는 캐릭터면 아무거나 넣으셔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레벨이 사십 대에서 오십 대이기 때문에 육십이신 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깨실 겁니다. 여기서도 크바레 쓰셔도 되고, 크바레가 조금 하락하는 스테이지라고 보면 되겠죠. 이 주 뒤에 열릴 거는 이 부유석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 적이 조금 짜증나거든요. 이동과 넉백 면역이고 체력도 높고 받는 데미지 감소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믹은 방어 캐릭터와 버티면서 이제 싸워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도 <laughs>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이게 엄청 튼튼하죠. 오십오죠. 튼튼하긴 한데 그래도 육십짜리한테 맞으면 아파요. 네, 튼튼하다고 만들었지만 육십짜리에 비해서는 안 아프다.
何か手伝えるかい？
그래서 이렇게 그냥,
ありがとう。
攻めるか守るか、お前の一手は。
그냥 평소처럼 하시면 됩니다.
これでとどめだ。
그냥 좀 튼튼한 캐릭터다.
愚か者め。
체력이 높고 튼튼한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그냥 센 딜러 세면 어 그냥 뚫리는 맵이라서 뭐 기믹이라 할 거 없죠.
変化 を見届けるとしよう。
何でも言って。
그냥 튼튼하다. 관통 딜이라든가 이런 관통 딜이라든가
なめるなよ。
朝飯前。
私に続 け。
그냥 딜 세게 때리면 되는 캐릭터들입니다. 그냥 세면 됩니다, 이건. 삼 주차가 그 뉴비한테는 좀 힘들 거예요.
みんなも一緒に前へ。
왜냐면 체력이 세-, 그 레벨에 비해서 좀 높거든요.
終わらせません。
방어력도 그렇고 오십오 치고 높기 때문에 뉴비분들 어렵지만 고인물들은 어, 이 정도 능력치는 그냥 뚫을 수 있다.
このまま行き ます。
삼 다시 육 단계는 마찬가지로 체력이랑 받는 데미지 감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맵에서는 감시자 캐릭터로 때리면 되고, 일곱 번째는 침입자 캐릭터로 때리면 되고, 여기는 수호자 캐릭터 때리면 되고, 여기는 분쇄자 캐릭터로 때리면 되고, 여기는 이제 파멸자 캐릭터로 때리면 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상성에 따라서 때리면 되는 맵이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 여기의 경우에는 그냥 센딜러 놓고 상성에 따라 때려라 하시면 삼 단계까지 쉽게 클리어 될 겁니다. 사 단계의 경우에는 조금 이제부터 귀찮아져요. 여기의 경우에는 이제 범위 공격 캐릭터를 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범위 공격이 최대한 좋기 때문에 여기도 범위 공격. 각 맵마다 특수 메커니즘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어, 드라마틱하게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범위 딜러, 뭐 마법이던 물리던 상관없이 범위 딜러로 가져가시면 되겠고, 육에서 구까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좀 다른데 육 번은 원거리 딜러. 근데 네 칸 이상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가 좀 적긴 하죠. 범위 딜러나 원거리로 때릴 수 있는 캐릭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반격을 맞더라도 보시면 레벨 사십칠도 깨거든요. 이런 루카마루라든가 이런 예지한 같은 캐릭터 쓰고 계신 분도 계신데 전혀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고인물은. 네, 저랩분은 최대한 맞지 않게 멀리서 때리세요. 멀리서 이렇게. 이제 사거리가 네 칸짜리 위주나 범위 딜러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팔인처럼 쉴드를 얻을 수 있는 캐릭터 써가지고 튼튼하게 반격을 맞아도 상관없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냥 원거리 딜러로 하거나 반격 맞아도 되는 캐릭터, 튼튼한 캐릭터 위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단계의 경우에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다단히트 들고 가시면 됩니다. 다단히트, 다단히트 캐릭터들 들고 가시면 되고, 아니면 한 턴에 여러 번 행동할 수 있는 뭐 라비엘이라든가 아가타, 그리고 콜도 다단히트죠. 이제 샤크루도 다단히트, 이런 다단히트 캐릭터 가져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냥 힘으로 밀어도 되긴 합니다. 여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제 육십짜리이거든요. 다단히트 캐릭터들 들고 가시면 되고, 그 다음 육에서 구까지는 넉백 캐릭터 위주로 넣으시면 됩니다. 넉백 캐릭터는 라베일이라든가 요성단 이런 캐릭터들 있죠. 넉백 캐릭터들 위주로 들고 가시면 쉽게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물론 힘으로 밀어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는. 육 번부터는 힘으로 못 미는 스테이지 있는데 구 번까지는 힘으로 밀 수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넉백 위주로 들고 가시면 편합니다. 하지만 일에서 오까지는 이 기믹을 안 챙겨도 스펙으로 찍누를 할 수 있거든요. 육 번부터는 다릅니다. 육 번부터는 이 스펙 찍눌이 안 됩니다. 안 되는 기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일 번 스테이지의 경우에는 보호막을 생성해서 때려야 됩니다. 보호막을 생성해서 때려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지만 파린이라든가 기사왕이 있어야 쉽게 할 수 있고, 정 안되면 타이던이라든가 시모나 이런 캐릭터를 쓰셔가지고 보호막을 얻으셔야 됩니다. 기사왕만 있으면 그냥 스트레이트로 밀립니다. 보호막을 하거나 아니면 그 타이던 방패, 이 타이던 방패를 다 끼우시면 쉽게 밀립니다. 타이던 방패가 없다면 아까 말했던 이 기믹을 해서야 딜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는. 장에서부터 치료 캐릭터 위주로 들고 가시면 돼요. 왜냐면 계속 피가 깎이거든요. 싸우다 보면. 어, 검성배를 들고 가거나 아니면 힐러를 무조건 채용하셔야 됩니다. 힐러를 채용하는 게 편합니다. 장에서는 일에서 오까지 스테이지만 좀 쉽게 깨시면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의 증명 간단하게 각 스테이지마다 기믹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